원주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직상실 위기에 몰렸던 원강수 원주시장이 기사회생했습니다. 오늘 열린 원 시장에 대한 일 심 재판에서 벌금 구십만 원이 나왔습니다. 이현기 기자입니다.
원강수 원주시장이 법정을 빠져나옵니다. 기다리던 지지자들의 환호가 이어지고 원 시장이 밝게 화답합니다. 자신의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일 심 재판에서 당선 무효형을 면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결과에 대해서 겸허히 받아들이며 또 한편으로는 무거운 책임감도 느낍니다.
원 시장에게 적용된 혐의는 공직선거법 위반이었습니다. 지난해 열린 지방선거 때 재산을 축소 신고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원 시장의 재산은 구억 구천만 원이었는데 오억 사천만 원이라고 신고했습니다. 대신 채무는 이억 이천만 원인데 이억 육천만 원이라고 신고했습니다. 재산은 줄이고 빚은 늘린 겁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유권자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제공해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해쳤다며 원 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그리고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백오십만 원을 내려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일 심 재판부의 판단은 좀 달랐습니다. 선거 정보를 허위로 기록한 점은 유죄로 인정되지만 시장직을 내려놔야 할 정도로 중대한 범죄는 아니라고 판단한 겁니다. 재판부는 구체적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허위 신고한 건 아니고 실제 득표차를 봤을 때 선거에 영향을 끼쳤다 보긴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원 시장은 직 유지가 가능해진 만큼 시정에 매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모든 일에 소홀함 없이 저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어.
다만 아직 형이 확정된 건 아닙니다. 검찰은 이번 판결문을 면밀히 검토해서 항소 여부를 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현기입니다.
원주시는 이달 이십팔 일까지 군 소음 피해 보상금 지급 신청을 받습니다. 보상금 지원 대상은 소초면과 호저면 등 소음 대책지 내에 주민등록을 두고 건주, 거주하는 주민입니다. 보상금 지급 신청은 원주시청 삼 층에 마련된 군소음 보상 사무실에서 접수합니다. 횡성군은 올해 사업비 십구억 원을 들여 전기자동차 백삼십육 대 구입비를 보조합니다. 차종은 승용과 화물이고 보급 물량의 십 퍼센트는 사회적 취약계층과 소상공인 등에 우선 배정됩니다. 이 사업은 온실가스와 미세먼지 배출을 줄이기 위한 것입니다.
홍익대학교 대학원 문화예술경영학과와 한국문화예술경영학회는 오늘 영월군 영월관광센터에서 문화감수성과 거버넌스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선 인구 삼만 팔천여 명인 영월군이 법정 문화도시로 발전하게 된 사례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의 발전 방안에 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영월관광센터와 동강사진박물관 등 영월의 관광지도 둘러봤습니다. 평창군은 오늘 군청에서 군민 행복을 위한 평창발전 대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 참석자들은 고령화와 인구 소멸 문제, 지역 불균형 해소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청년 유입을 위한 과감한 주택 공급 정책과 스포츠 마케팅을 통한 전지훈련팀 유치, 축제 활성화 방안 등에 대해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지금까지 원주였습니다.